사업 공고 등록 안내입니다. 기관 담당자는 공고 메뉴의 공고관리 메뉴를 클릭하여 해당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검색 조건을 선택해 주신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검색 조건에 맞는 공고 목록을 조회할 수 있으며 조회된 공고의 상세 정보를 조회 및 수정할 수 있습니다. 선택된 공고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단, 세부 공고 설정이 되지 않은 공고에 한하여 삭제가 가능하며 세부 공고가 설정된 공고를 삭제할 때는 등록된 사업 정보가 존재하여 삭제할 수 없다는 메시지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신규 공고 버튼을 클릭하여 신규 로우가 생성되고 공고를 등록할 수 있도록 공고 정보 영역이 초기화됩니다. 부처에서 발급된 공고번호, 공고명, 공고일자를 작성합니다. 이때 공고번호가 없을 경우 임의의 공고번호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임의 공고번호는 시스템에서 안내하며 담당자의 선택으로 복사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임의 공고번호 기준은 전문기관 약어 두 글자, 공고연도, MAX sequence 번호로 조합하여 안내하고 있습니다. 공고 첨부 파일입니다. 연구자들에게 안내할 공고문과 공고 관련 규정문 및 기타 문서를 첨부할 수 있습니다. 공고 첨부 파일은 필수 입력사항은 아닙니다. 공고문안은 연구자에게 제공하는 공고 안내를 자유롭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저장 버튼을 통해 신규 공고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공고일자 기준으로 IRIS 시스템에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미리 보기 버튼을 통해 연구자에게 안내되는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규 공고 저장 후 세부 공고 설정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공고 상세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사업 공고는 순서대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1단계 사업 공고 작성, 2단계 사업 공고 설정, 3단계 사업별 접수 일정 작성, 4단계 사업 세부 공고 작성, 5단계 사업 세부 공고 설정 순으로 진행합니다. 화면 사이즈를 조정하여 설정 정보의 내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상단의 버튼은 사업 공고 정보 영역을 확장하여 보여지며 가운데 버튼은 원래 화면으로 복귀하며 하단의 버튼은 사업 세부 공고 정보 영역을 확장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1단계 사업 공고를 작성합니다. 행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신규 로우가 생성되고 내역 사업의 버튼을 클릭하여 사업 조회 팝업이 오픈됩니다. 조회된 사업 목록 중 공고할 내역 사업을 선택합니다. 내역 사업은 한 건씩 등록이 가능합니다. 내역 사업을 체크한 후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업 공고의 내역 사업이 선택이 되며 공모 유형과 사업 비목, 문의처를 반드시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유공모는 RFP가 없는 공모 유형이며 그 외 공모 유형은 RFP가 있는 공모 유형입니다. 정책 지정 공모는 RFP가 있으며 지원 대상자 또는 지원기관이 정해진 공모 유형을 말합니다. 행삭제 버튼은 삭제할 사업 공고를 체크한 후 행삭제 버튼을 클릭하며 해당 사업 공고 로우가 삭제가 됩니다. 행삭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사업 공고에 설정된 세부 설정 정보와 함께 삭제됩니다. 단, 게시된 사업 공고는 삭제할 수 없습니다. 초기화 버튼은 변경 전의 상태로 사업 공고 정보를 초기화하는 기능입니다. 설정 기준 사업 공고를 체크한 후 일괄 설정 버튼을 클릭하면 사업조회 팝업이 오픈됩니다. 설정 기준의 사업 공고와 동일하게 설정하고자 하는 사업 공고를 체크 후 설정 적용 버튼을 클릭하면 사업 공고 설정 정보가 복사됩니다. 저장 버튼은 행추가, 행삭제를 통해 변경된 사업 공고 정보가 저장이 됩니다. 행추가를 통해 등록돼 사업 공고를 저장할 때 전문기관 사업분류체계 속성에 설정된 우대 항목, 감점 항목, 접수서식, 신청 자격 적정성, 성과지표, 세목 전용 비율을 그대로 상속되어 해당 사업 공고에 설정되어집니다. 우대 항목 탭에서 상속받은 공고 설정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대 항목은 좌우로 구성되어 있으며 좌측은 전문기관 표준 우대 항목 코드 리스트이며 우측은 사업 공고에 설정된 우대 항목 정보입니다. 해당 공고에 필요 없는 우대 항목의 경우 우측의 우대 항목 목록의 체크리스트를 선택한 후 하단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사업 공고에서는 삭제됩니다. 해당 공고에만 필요한 우대 항목의 경우 전문기관 표준 우대 항목 목록에서 해당 우대 항목을 체크한 후 상단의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사업 공고에 추가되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된 우대 항목의 설정값을 지정해 주셔야 합니다. 적용 연구개발기관으로 주관 공동연구개발기관을 선택할 수 있으며 중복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사업 표준 적용 여부가 예인 경우 전문기관 표준 사업 분류 속성 설정 정보에 추가할 수 있도록 하며 아니오인 경우 해당 공고에만 지정됩니다. 증빙 파일 제출 대상은 비대상, 비필수 첨부 대상, 필수 첨부 대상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적용 점수는 상위 레벨만 작성할 수 있습니다. 가감점 합산 제한 점수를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감점 항목 탭입니다. 감점 항목 탭의 구성은 우대 항목 탭과 동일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접수서식 탭입니다. 접수서식 탭도 좌측과 우측으로 구성되며 좌측은 전문기관 표준 문서 유형, 우측은 사업공고 접수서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과제 추진 체계, 신청계획서 대상 구분, 필수 여부, 사업 표준 적용 여부, 평가 제공 여부, 협약 변경 가능 여부, 화면 표시 순번을 관리합니다. 과제별 첨부 제한 용량을 설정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청 자격 적정성 탭입니다. 신청 자격 적정성 탭 역시 좌측 전문기관 표준 신청 자격 적정성 코드, 우측은 사업공고 신청 자격 적정성 코드 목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항목 설정 방식은 우대 항목 설정과 동일합니다. 사업공고 신청 자격 적정성 코드 항목은 사업표준 적용 여부, 증빙파일 제출 대상 구분, 적용계획서 범위 구분, 화면 표시 순번, 검증 결과 적용 구분을 설정합니다. 사업표준 적용 여부와 증빙파일 제출 대상 구분은 우대 항목의 설명 내용과 동일합니다. 종계획서 구분은 공통 적용, 개념계획서 전용, 신청용 연구개발계획서 전용, 협약용 연구개발계획서 전용으로 한 건씩 선택 가능합니다. 검증 결과 적용 구분은 해당 사항 없음, 검증 결과 안내, 제출 불가 중 한 건씩 선택이 가능하며 해당 설정값이 검증 결과 안내이면 검증 결과 안내하지만 연구개발계획서 제출 가능합니다. 제출 불가이면 신청 자격 적정성 해당 시 검증 결과를 안내하고 연구개발 과제를 제출할 수 없습니다. 동시 접수 제한 탭입니다. 행 추가하여 사업 공고 팝업이 오픈되며 동시 접수 제한 사업을 선택합니다. 최대 동시 접수 과제수를 작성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성과지표 탭입니다. 성과지표 탭도 좌우측으로 구성이 되었으며 좌측은 전문기관 표준 성과지표, 우측은 사업공고 성과지표 목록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사업공고 성과지표에서는 해당 공고에 적합하게 사업성과 목표값 내용이나 가중치, 필수 여부, 화면 표시 순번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해당 사업 공고에만 적용하고자 할 경우 저장하기 전에 사업 표준 적용 여부를 아니오로 선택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해야 전문기관 표준 사업 분류 정보가 변경되지 않습니다. 세목 전용 비율 탭입니다. 행 추가를 통해 새로 전용할 세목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전용 전 비목의 세목, 전용 후 비목의 세목을 선택한 후 전용 비율을 지정하고 사업표준 적용 여부를 설정하여 저장합니다.
3단계 사업별 접수 일정을 작성합니다. 행 추가를 클릭하여 신규 로우가 생성됩니다. 접수계획서 유형은 개념계획서, 신청용 연구개발계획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접수 일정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접수 시작일, 접수 시작 시각, 접수 종료일, 접수 종료 시각을 입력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사업별 접수 일정 정보를 저장합니다. 4단계 사업 세부 공고입니다. 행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공모 유형이 지정 공모일 경우 공모 분야명 버튼이 활성화되며 해당 버튼 클릭 시 RFP 기획 과제 검색 팝업이 오픈됩니다. 선택된 RFP의 속성 정보를 상속받아 사업 세부 공고 정보를 자동 설정합니다. RFP 과제를 검색하여 선택할 기획 과제를 체크한 후 적용하면 사업 세부 공고에 RFP 과제가 지정됩니다. 과제 추진체 개구분, 과제 개발 유형, 연구기간 구성, 컨소시엄 구분, 기술료 징수 구분, 성과 귀속 여부, 총연구개발기간 및 연구개발비, 주관 연구개발기관의 역할 정보까지 상속받아 자동 설정됩니다. 공모 유형이 자유공모의 경우 사업 세부 공고의 설정 정보를 기관 담당자가 작성하여야 합니다. 과제 추진체 개구분을 선택합니다. 과제 추진체 개구분을 총괄과제, 세부과제, 일반과제를 선택합니다. 과제 개발 유형을 선택합니다. 원천기술형, 혁신제품형, 해당 사항 없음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기술료 징수 제외기간 구분입니다. 기술료 징수 시 기술료 산출 기준 설정 값으로 1년차를 선택할 경우 1년차를 제외한 정부지원금을 기준으로 기술료를 산출합니다. 1단계의 경우 1단계를 제외한 정부지원금 기준으로 기술료를 산출합니다. 연구기간 구성은 일반과제, 단계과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연구기간 설정 구분입니다. 자율구성과 전문기관 고정구성 중 선택이 가능하며 자율구성일 경우 연구개발기관에서 자유롭게 작성이 가능하고 전문기관 고정구성일 경우 전문기관에서 설정한 연구개발기간과 금액으로 고정하여 연구개발기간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컨소시엄 구성은 병렬형, 통합형, 해당 사항 없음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과제 추진 체계가 총괄과제, 세부과제로 선택된 경우 통합형, 병렬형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며 과제 추진 체계가 일반 과제의 경우 해당 사항 없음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컨소시엄 구성이 병렬형의 경우 연구개발과제 신청 시 총괄과제, 세부과제 각각 작성하여 제출한 후 평가 후 총괄과제와 세부과제를 매핑하는 형태입니다. 과제 접수 형태입니다. 일반적으로 개별과제 접수 선택이나 과제 추진 체계가 총괄과제, 세부과제이며 컨소시엄 구성이 통합형일 경우 총괄일괄 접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총괄일괄 접수의 경우 총괄과제를 제출하는 주관 연구개발기관에서 총괄과제와 세부과제를 모두 생성하는 형태를 말합니다. 대외 비공개 여부입니다. 현재는 아니오만 선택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과제명 고정 여부입니다. 지정 공모의 경우 과제명 고정 여부 예로 설정이 가능하며 자유 공모의 경우 아니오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과제명 고정 여부가 예이면 과제 접수 시 연구개발과제명은 공모 분야명으로 고정되며 연구개발기관에서 과제 제출 시 과제명을 변경할 수 없습니다. 접수 지정 대상 사유 구분 설정입니다. 해당 사항 없음, 기관 고유사업과제, 정책 지정, 후속 지원사업, 티파 창업 연계형 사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해당 사항 없음이 아닌 사유 구분으로 선택한 경우 사업 세부 공고 설정에 제한 접수 대상을 지정하여야 합니다. 총괄 RFP 과제는 과제 추진체계 구분이 세부 과제일 때만 활성화가 됩니다. 총괄 RFP 과제 버튼을 클릭하면 총괄 RFP 목록 팝업이 오픈됩니다. 이때 총괄 과제는 기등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해당 총괄 RFP 과제를 체크하여 선택합니다. 선택된 총괄 과제는 세부 과제와 매핑되게 됩니다. 저장 버튼입니다. 설정 복사 원본 사업 세부 공고를 선택한 후 설정 복사 버튼을 클릭하면 설정 복사 대상 조회 팝업이 오픈됩니다. 설정 복사 대상 사업 세부 공고를 체크한 후 선택 버튼을 클릭하면 체크된 사업 세부 공고에 복사됩니다. 5단계 사업 세부 공고 설정입니다. 표준 제약 규정 탭입니다. 정부 지원금 지원 비율, 기관 부담 연구개발비 비율, 기술료 징수 구분, 성과 귀속 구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RFP 지정과제의 경우 기술료 징수 구분과 성과 귀속 구분은 RFP 설정 값으로 상속되어 자동 설정됩니다.
제한 접수 대상 탭입니다. 제한 접수 대상은 접수 지정 사유 구분이 설정된 경우 반드시 입력해야 합니다. 사업자 번호와 국가연구자 번호 기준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엑셀 업로드 기능으로 통해 제한 접수 대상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국가연구자 번호를 입력한 후 저장하면 연구자 정보 시스템을 통해 연구자 정보를 저장합니다. 개발기간 및 사업비 탭입니다. RFP 지정 과제의 경우 총개발기간과 정부 출연금 한도 금액이 상속되어 자동 설정됩니다. 연구기간 설정이 전문기관 고정일 때 일반 과제는 연차 구성을, 단기 과제는 단기 구성을 설정하고 연구개발비를 작성해야 합니다. 전문기관 고정의 경우 연구개발기관은 고정된 개발기간과 연구개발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 개발기간 및 정부 출연금 내역은 필수 입력사항으로 미작성 시 안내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기관 역할 탭입니다. 연구개발기관 역할 탭 설정입니다. 해당 설정값을 기준으로 연구개발과제 접수 시 연구개발기관 역할 별 자격을 제한할 수 있으며 설정되지 않으면 자격 조건에 제한 없이 연구개발과제 접수가 가능합니다. 추가 항목 탭입니다. 연구개발계획서 서식에 표기되지 않는 항목을 받을 때 설정하는 화면입니다. 선행 접수 세부 공고 탭입니다. 선행된 개념계획서 공고가 있고 현재 접수 유형이 신청용 연구개발계획서일 때 설정이 가능합니다. 행 추가를 개념계획서 공고를 검색하여 해당 개념계획서 공고를 선택하여 신청용 연구개발계획서 공고와 매핑합니다. 세부 공고 설정이 완료되면 접수 일정의 게시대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세부 공고 설정 정보들의 내용을 체크한 후 체크 기준이 정상이면 접수 가능 상태가 됩니다. 게시 상태일 때 접수일의 시작 시간에 접수 버튼이 활성화되고 과제를 접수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게시 후 접수가 시작되면 공고의 정보는 변경할 수 없습니다.